등기부상 사내이사 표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안녕하세요. 더스마트 법인등기의 등기도우미 한승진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상업등기와 관련해 주식회사 이사가 두 명 이하인 경우 이사에 관한 등기사무처리 지침에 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씀드린 사무처리 지침에는 이사가 두 명 이하일 경우 등기부상 이사들을 어떻게 표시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. 저와 함께 지침을 살펴보고 나시면 앞으로 내가 설립한 법인의 등기부 등본을 보실 때 왜 그렇게 기재되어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. 그럼 주식회사의 이사에 관한 등기사무처리 지침에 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지침은 이사가 일 인인 경우에 그 이사는 사내이사로 기재하고 그 성명, 주민번호, 그리고 주소를 기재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즉, 법인의 이사가 한 명인 경우라면 대표이사가 아닌 사내이사로 기재하여야 하고 그 사내이사의 성명, 주민번호, 그리고 주소를 기재해야만 합니다. 따라서 회사의 이사가 A 한 명이라면 등기부상에는 사내이사 A, 그리고 A의 주민번호, A의 주소가 기재되는 것입니다. 가끔 이사가 일 인인 회사에 설립등기를 의뢰해 주신 대표님들께서 나는 대표이사로 의뢰를 했는데 왜 사내이사로 등기가 되어 있는지 물어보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바로 말씀드린 등기사무처리 지침이 그렇게 기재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설립등기 시에는 이사 일 인의 주소가 필히 기재되어야 하기 때문에 일 인 이사의 주소를 입증하기 위한 서류도 필히 첨부가 되어야 합니다. 다음으로 이사가 이 인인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 지침에는 두 명의 이사가 회사를 각자 대표하는 경우에는 각 이사를 사내이사로 기재하고 그 성명, 주민번호 및 주소를 같이 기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즉, 회사의 이사가 두 명인데 각자 회사를 대표하는 대표이사가 되고 싶다면 각 이사를 사내이사로 기재하고 각 이사의 성명 및 주민번호 그리고 주소를 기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여기서 각자 대표는 이사 각자가 회사를 대표하는 것으로 대표이사가 두 명이지만 꼭 두 명이 모두 참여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 각자가 회사를 대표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. 이 경우 등기부상에는 사내이사 A, A의 주민번호 그리고 A의 주소, 사내이사 B, B의 주민번호 그리고 B의 주소 순서로 기재가 될 것입니다. 그 밖에도 지침은 앞서 말씀드린 규정에 이어서 정관에 따라 대표이사를 정한 경우에는 각 이사를 사내이사로 기재하고 그 성명, 주민번호를 기재하고 대표이사의 성명, 주민등록번호 및 주소를 같이 기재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다시 말해 이사가 두 명인데 정관에 따라서 그중 한 명만을 대표이사로 정한 경우라면 각 사내이사를 우선 등기부상 사내이사로 기재를 하고 다시 대표이사인 이사를 대표이사 그리고 주민번호 그리고 대표이사의 주소로 기재를 하는 것입니다. 즉 A가 대표이사이고 B가 사내이사라면 우선 사내이사 A 그리고 사내이사 B로 기재를 하고 그 아래에 대표이사 A로 기재를 하라는 것입니다. 이와 같은 방식이 대부분의 회사가 취하고 있는 임원의 구성이기 때문에 등기부를 보시면 사내이사가 여러 명 기재가 되어 있고 다시 그중 한 분이 대표이사로 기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. 오늘은 등기부상 이사를 어떻게 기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등기사무처리 지침을 살펴보았는데요. 오늘 영상으로 대표님들께서 단순히 법인을 설립하는 것뿐만 아니라 등기부를 정확히 이해하고 또 확인하실 수 있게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으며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더스마트 법인등기 등기도우미 한승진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